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5월 18일 수요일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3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이라고 할 수 있으나 사실은 사랑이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믿고 우리 또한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서로 사랑하는 삶은 생명이 있는 삶입니다. 만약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고 미워한다면 이는 사망의 삶이라고 할 것입니다. 미움은 살인과 같고 그 속에 어떤 생명의 역사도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신앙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생명입니다. 그런데 신앙이 사랑이라고 하는데 중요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말과 혀로만의 사랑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이 함께하는 사랑이라는 점입니다. 즉, 어떤 형제가 궁핍하여 어려움을 지금 당하고 있을 때에 말로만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어떤 도움도 주지 않는, 그렇게 마음을 딱 닫고 있으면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찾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새 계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우리는 이제 서로 사랑하는 삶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계명을 우리가 지킬 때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고 우리 주님께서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거하십니다. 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사랑을 깊이 알고 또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면서 말과 혀로만이 아닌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그래서 주님과 함께 거하는 생명력 있는 삶, 영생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가를 저희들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주님, 그 사랑 저희들 마음판에 새기게 하시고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가지고 서로 나누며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 안에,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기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